어, 오빠 도캐철이야. 어, 지금 문제가 생긴 게, 어, 오빠가 명절 기간이라 실장님들이 출근을 안 해가지고 오빠 혼자서 당첨자 확인을 했거든. 사백아, 조용히 해. 떠들지 말아봐. 지금 심각해, 심각해. 어, 당첨자가 없, 없는 줄 알았는데, 어, 충북 충주에 사는 열다섯 살 이동준이라는 사람이 어, 이모의 아이디 표윤이 아이디로 일단 당첨이 됐어. 당첨이 됐는데 일단 음, 당첨된, 당첨된 분이 미성년자의 남자분이야. 충북 충주. 어, 그래서 아이디 확인과 이모 아이디 확인과 모든 걸 다 마친 상태인데, 이제 문제는 미성년자잖아. 미성년자. 그치? 우리 사백이. 우리 사백이 보이지? 우리 이쁜 사백이를 어, 조건이 안 맞는 사람한테 줄 순 없잖아. 가서 밥을 안 주거나, 그치? 예방 백신도 해야 되고, 그치? 그리고 강아지는 음, 물건이 아니고 생명체잖아, 그치? 강아지는 생명체인데 사백이가 가서 어, 행복하게 이쁘게 사백이가 필요한 사람은, 사백이를 정말 필요로 하는 사람한테 가야 되잖아, 그치? 이벤트에 당첨이 된다 해도 키울 수 있는 여건과 조건이 돼야 돼. 미성년자들은 확인을 우리가 확실히 하고 있어. 자, 자, 일단 아버님, 이동준의 아버님하고 통화를 지금 한 상태인데, 아버님한테 그랬어, 우리가. 아버님, 어, 아드님이 일단 당첨은 되셨는데요. 강아지를 키워보셨는지, 그리고 이거는 강아지는 돈이 아니잖아. 질 로또에서 뭐 삼 등, 사 등이 된 게 아니잖아. 돈이면 그냥 받으면 되는데, 강아지는 또 불필요한 사람한테 아기가 갔을 경우에 어, 아기가 또 뭐, 음, 행복하지 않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렇잖아. 우리 사백이를 아무한테나 줄 수는 없잖아. 그래서 아버님한테 말씀을 드렸지. 아버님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어, 아드님이 당첨은 되셨지만 키워주시는 거는 애기한테 돈이 들어가고 애기 미용도 하셔야 되고 모든 부분이 들어가는데 감수할 수 있겠냐. 그리고 강아지를 정말 잘 키울 수 있겠냐. 그리고 애기는 우리가 평생 맡을 수 없으니까 기한을 드렸어. 그 기한 안에 충북 충주에서 도그캐슬까지 직접 오셔가지고 애기를 인도 받으셔야 되고, 그리고 애기 인도하는 걸 간단하게 저희가 촬영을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 일단 그럼 아버님이 자기가 음, 오늘 하루만 생각해 보신다고 한 상태니까, 만약에 그 이동준 당첨자, 사백이의 지금 당첨자 표윤이 이름으로, 이모의 이름으로 어, 참, 참여한 이동준, 음, 당첨자는 맞아. 현재는 당첨자 맞는데 이제 아버님이 확실하게 아직 답변을 안 주신 상태니까, 만약에 오늘 안에 아버님이 아, 나는 아기를, 아들은 원하지만 어, 부모인 내 입장에서 내가 어, 자신이 없다. 그러면 사백이는 내일 제 이벤트가 들어간다. 그리고 필요한 사람들, 정말 사백이를 잘 키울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얘는 돈을 주고도 못 사. 어, 오빠가 거짓말이 아니라, 도캐철이가 거짓말이 아니라 얘를 분양해 달라고 지금도 돈을 준다는 사람들이 많아. 하지만 난 분양 안 했어. 근데 아무한테나 오빠는 줄 수가 없어, 우리 사백이를. 그치 사백아? 그치? 그러니까 키울 자신이 없으면 포기하시란 얘기지. 괜히 이벤트에 당첨됐다고 될 것 같다가, 그치? 유기견 만들면 안 되잖아. 자, 일단은 아버님의 답변을 기다려보자. 그리고 아버님이 답변이 오면 어, 뭐 아버님이 뭐, 어, 나 며칠 안에 어, 정말 잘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우리 사백이를 줄 거야. 주고 그리고 축하 영상을 어, 오빠가 보여줄 거야. 그리고 요 전에 잘못된 어, 당첨자가 없다. 어, 오빠가 방송한 건 오빠 스스로 자삭했어. 자삭. 자, 자신이 삭제를 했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오늘은 기다려보자. 내일 사백 이벤트가 다시 진행이 되는지 아니면 당첨자가 정해지는지는 아버님이 나한테 답변을 주시겠지. 자, 기다려보자.